안녕하세요. 환자분들에게 최고의 진료 경험을 선사하고 치아를 넘어 사람을 치료하는 정성플러스 치과 원장 성민재입니다. 오늘은 치과 도시괴담에 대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돈 벌려고 치료를 권유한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동차가 고장이 났어요. 그래서 정비소로 갔어. 거기서 수리를 하는데 우리가 자동차에 대해서 잘 모르죠. 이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내 눈에는 멀쩡해 보이는데 뭐 새고 있다고 하고 비용이 뭐 몇백만 원씩 나와. 그런 이야기들을 들으면은 의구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치과 쪽도 치아 안에 있는 거고 거기다가 아주 작잖아요. 그러니까 이 작은 게 몇백만 원 한다고? 이 치료를 하는데 6개월 이상 걸린다고? 의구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신뢰감을 쌓고 최대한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고 투명하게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컨텐츠죠. 유튜브, 인스타, 블로그 등을 통해서 꾸준하게 이 치료가 어떤 치료고 어떻게 하면 되고 비용이 어떻게 나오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최대한 많이 알리고 있습니다. 스케일링을 하면 치아가 깎인다. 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스케일링을 받으면 받을 때 시리고요. 치석이 떨어져 나가면서 치아도 떨어져 나갔다고 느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잇몸이 내려앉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은 다 정상적인 반응이에요. 자, 첫 번째로 스케일링을 받고 시린 거는 치석이 떨어져 나가면서 뿌리가 노출되기 때문에 시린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건 일시적인 증상이에요. 시간 지나면 오히려 더 건강해집니다. 두 번째로 치석이라는 게 색깔이 치아 색깔이랑 비슷하거든요. 내가 눈으로 꼼꼼하게 잘 보지 않고서는 구별하기가 힘듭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before랑 애프터 사진을 찍어서 보여드려요. 원래는 이랬고 지금 이렇게 없어졌고 치석이 이렇게 떨어져 나갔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치석을 제거를 하고 나면 잇몸이 내려앉습니다. 치아 사이 빈 공간이 뻥뻥 뚫린 것처럼 보이고요. 잇몸이 내려앉는 거 아니야? 내 치아가 깎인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안타깝지만 그 부위는 치석으로 인해서 잇몸뼈가 녹아서 잇몸이 내려앉은 곳입니다. 이 녹은 잇몸뼈는 다시 되살리기는 정말 힘들고요. 그게 원래 환자분의 잇몸뼈입니다. 그런데 치석이 있으니까 빈 공간이 없고 잇몸이 또 염증으로 인해서 부어 있으니까 빡빡하게 잘 있다고 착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예방. 1년에 한 번씩 꾸준하게 스케일링을 받으면서 잇몸 관리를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기존 고객분들한테 더욱더 정성을 기울이고 새로 오신 분들한테는 좀 소홀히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친한 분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이 되죠. 왜냐하면 경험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새로 오신 분들이 생각하는 게 여기는 내가 경험해 보지 못한 곳이고 처음 보는 곳이고 나는 여기 와서 억지로 강요당하는 거지 않을까. 사실 업에 대해 진심이고 치과에 진심이신 치과에서는 이걸 1년, 2년 보는 게 아니고 10년, 20년 볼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당연히 새로 오신 분들한테도 최대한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고 어떻게든 불안한 마음을 좀 가라앉히기 위해서 공감을 하고 진심 어리게 상담을 하고 치료를 하고 그렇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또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대표원장 내과 전문의 성민재라고 하는데요. 네, 이게 제 명함이고요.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게 좀 궁금하실까요? 운동? 운동은 어떤 걸 하세요?
헬스.
아, 헬스, 웨이트. 헤이기 전이고요. 애프터. 혹시 또 다른 궁금하신 거? 또 다른 궁금한 거? 수고 많이 하셨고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하루살이로 치과를 운영을 하거나 하루살이로 치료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한번 하고 끝나는 거죠. 하지만 저는 머리를 한번 자르면 한 곳에 계속 다녀요. 왜냐하면 바꾸는 것도 귀찮고요. 바뀌면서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니까요. 그러니까 한번 결제하고 땡 하고 끝나고 이제 신경 안 쓰고 그 다음에 관리가 안 되고 하면은 계속해서 속상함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서로가 더 피곤해지겠죠. 그러므로 이 고객분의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를 하고 만족감을 드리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러려면은 치료가 다 끝나고 나서 사후 케어도 충분히 받으시고 그런 정성이 있어야지만 만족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야지 일을 하는 저희 의료진의 입장에서도 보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므로 끝났어, 아 이제 안녕히 가세요, 이제 안 오셔도 됩니다, 오지 말아주세요 라고 하는 접근 방식으로는 일을 하면서도 보람을 느끼기가 힘들고 그걸 느끼는 이 고객분의 마음도 만족스러울 수가 없죠. 그러니까 소개도 안 될 거고 리뷰도 잘 안 달릴 거고, 그러므로 진료가 다 끝나고 나서 또 충분한 케어와 관리와 관심이 필요합니다. 대부분. 네.
치과는 무서운 공간입니다. 일단 저부터가 치과 치료 받는 걸 너무 무서워해요. 저는 입안에 뭐가 들어가면 긴장을 하고요. 바늘이 들어간 거 극도로 싫어합니다. 본질은 치과는 무서운 거 맞고요. 왜 무서운 곳이냐면 아픈 곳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어떤 치료가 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불안하고요. 치료를 잘 받다가 아플 수도 있기 때문에 또 불안해요. 그러므로 공포스러운 곳입니다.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수면 치료가 있습니다. 수면 내시경하고 똑같죠. 자고 일어나면 다 끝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포심을 많이 줄일 수 있고요. 두 번째로 무통 마취기가 되게 많아요. 종류가. 저희 병원에는 일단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무통 마취기를 통해서 마취할 때 안 아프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프다고 하면 바로바로 캐치하고 그걸 해결을 해드려야 돼요. 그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바로 불편하면 손을 들어주세요 하는데 이걸 무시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그걸 케어를 해드려요. 또 하나는 아프기 전에 아플 수 있다 미리미리 말하는 거예요. 자, 이제 살짝 따끔해요. 자, 이제 금방 끝납니다. 치료가 끝나고 나서 아플 수 있어요. 아프면은 냉찜질을 열심히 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사후 대처에 대해서 쭉쭉쭉 다 설명을 드리면 이 공포심을 0으로 할 수는 없겠지만 그걸 많이 다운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정관념, 이제 괴담들이 있잖아요. 그 괴담이 몇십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치과가 무서운 곳이고 아픈 곳이고 눈탱이 치는 곳이다 라는 이야기는 제가 30년 전부터 들어왔던 이야기예요. 잘 생각해 보면은 요즘에는 그런 식으로 영업에서 살아남기가 힘들어요. 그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렸을 때 들었던 그런 고정관념이 아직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고, 이거를 깨트리기 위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어떻게든 신뢰도를 쌓기 위해서 최대한 많은 글도 쓰고 영상도 찍고 표현도 하고 그런 장치들도 실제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책이 팩트풀니스거든요. 거기에 하는 이야기 커다란 한 가지가 뭐냐면 세상이 점점 좋아지고 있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치과도 점점 좋아지고 있고 치과의 의료 서비스를 소비하는 우리 환자분들 분명히 예전보다 훨씬 더 좋아지고 있는 세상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두 번째는 그것도 있죠. 저를 위한 것도 있습니다. 제가 이런 영상을 찍고 말을 하면서 박제가 되어버려서 제가 그걸 더욱더 잘 지키게 하는 게 있고요. 이 영상을 보고 저에 대한 신뢰감을 갖고 저한테 오시면 너무 좋죠. 그래서 이걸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이 영상이 조금 편안하게 들렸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촬영을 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